저희 상품의 피해를 분석하다 보니 저희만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 증인 윤해영의 쿠팡과 저 증인 전경수의 CPLB는 수많은 인기 상품을 사냥하기 시작했습니다. 화장지 1등 제품도 베끼고 주방세제도 베끼고 즉석밥도 제끼고, 그러나 제가 제보를 결심한 결정적인 것은 바로 쿠팡에서 방풍나물 200g을 3,000원짜리를 저들이 사냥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쿠팡에게 방풍나물을 납품하는 저와는 관련도 없고 얼굴도 알지 못하는 그 중소상공인의 모습이 저의 눈앞에 그려졌습니다. 그분은 쿠팡이라는 거대한 쇼핑몰에서 큰 금액이 아닌 단 3,000원짜리 방풍나물을 팔며 자신의 나물이 인기 상품이 되었을 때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그러나 여지없이 쿠팡은 그 3,000원의 방풍나물마저 빼앗아 갔습니다. 지금 쿠팡에서 방풍나물을 검색하면 쿠팡의 PB 상품 로켓 프레시 제품만 검색이 됩니다. 3,000원에 사면 될 방풍나물 200g이 지금은 4,000원을 넘게 줘야만 살 수 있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쿠팡에서 왜 판매량이 줄어드는지도 모르고 나물을 손질하고 있었을 그 중소상공인을 떠올리게 되었을 때 저는 지금과 같이 눈물을 흘렸습니다.